안녕하세요. 산사람입니다. 자, 태풍이 지나가고 또 날씨가 좋아졌다가 앉아 또 태풍이 하나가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름들이 딱 뭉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쩔 적에는 막 비가 확 소나기 확 내리다가 또 멈췄다가 이래 합니다. 자, 오늘도 집에서 어, 멋진 인연초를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인연초입니다. 아는 동생이 어, 사천에서 캐온 겁니다. 캐와가지고 제가 몽땅 구입했습니다. 이게 육지 한란입니다. 육지 한란. 육지 쪽에서도 이런 한란이 나는데, 저도 예전에 어, 저 장마 쪽에서 이걸 한번 캤거든요. 근데 캐고 생강거는 묻어놨는데 그 다음에 안 올라오더라고 그게. 그래 가지고 있다가 저는 또 다 팔아버렸습니다. 그게. 지금 이 육지한란은 꽃이 어떤 게 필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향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이. 근데 이 종자들은 이렇게 보면은 어, 다른 것보다 좀 작습니다. 사이즈들이. 아, 탱글탱글합니다. 빵빵한 게. 다 이게 이 인연, 인연, 이 한란도 마찬가지로 인연초라는 겁니다. 캐기는 동생이 캤지만은 어, 소장은 제가 하고 있답니까? <laughs> 그래서 산에서 캔다 해서 다 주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산에서 캐기는 제가 캔데 누군가가 그 구입해가지고 들어가는 가지시는 분이 거기 다 주인인 거예요. 변도 잘생기고 보통 보면 이게 좀 큰데 야들은 좀 이래 어, 짧습니다. 이 자체가. 아, 그래 다 팔고 이런 게 또 저는 나올 줄 알고 다 팔았더만은 판매를 했는데 아, 안 나오더라고. 그 산지에서. 이게 좀 까다로운지 생강근에서 촉이 안 올라오더라고. 야, 근데 이 난초들은 약간 가쪽으로 어, 녹태를 좀 두른 것 같습니다. 살짝. 그리고 요 개체들은 또 꽃이 어떻게 피느냐에 따라서 또 희소성이 또 달라집니다. 그 향도 좋고, 아, 그리고 막 직근이 이래 막 생기가 있습니다. 이런 직근들은 또 이래 잘라가지고 요 부분에 탁 잘라가지고 또 약품 처리해가지고 또 심으면 됩니다. 요 직근 마디에서 또 촉이 이래 형성돼가 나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깐만 있어 보이소. 자, 이 부분에서 자, 요 보시면은 자, 여기 직근이거든요. 직근. 직근인데 요 직근 마디 부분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요, 어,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라가지고 어, 이 톱신 페스트로 자른 부분을 소독을 딱 하고 말라가지고 또 요거만 별도로 키우시면은 또 요 마디에서 이 촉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 직근을 또 잘못하면은 요게 어, 상할 수가 있습니다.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직근 부분에서 잘라가지고 살균 처리를 해가지고 별도로 또 케어가 촉을 틔우려고 생각합니다. 자, 새뿌리가 지금 얘는 면도날입니다. 면도날. 자, 면도날로 자, 자, 이 부분을 절단하겠습니다. 이렇게.
이 나무 같은 거 자르고 또 이래 쓰고 이러는 겁니다. 이 나무 뿌리나 그다음 밸브나 이런 데 쓰셔도 되고, 여기 없는 분들은 숯으로도 해도 됩니다. 예전엔 다 숯으로도 쓰고 했기 때문에 이러고 바르고 국거등 또 심으시면 됩니다. 소독해가지고 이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말려가지고 심으면 됩니다. 요것도 요것도 한 요쯤에 요쯤에 딱 잘라가지고 이 부분을 자르고, 그 다음 요게 약품하고 뿌리 원래 요쯤에 잘라야 되는데 뿌리가 몇 가닥이 없으니까 요쯤에 잘라가지고 키우면 되겠습니다. 이게 육지 한란입니다. 육지. 육지에서도 이런 한란들이 나옵니다. 참 귀하지요. 가뭄에 콩나듯이 한 번씩 어쩌다가 나오는데, 저도 아주 이런 걸 몇 번 캐보기는 캐봤는데 키워도 보고 했는데 아주 꽃을 못 봤습니다. 꽃팔, 꽃필 때쯤 되면 이상하게 누가 <laughs> 자꾸 유혹을 해가지고 <laughs> 데리고 갑니더라고. <laughs> 저는 많이 나오고 이러면 또 많이 있으니까 판매도 하고 이러는데, 그래 나올 줄 알고 생강거리 그때 묻어놨더만은 나올 줄 알고 판, 판매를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자, 요 부분은 요 부분을 딱 자릅니다. 자, 이런 거 자를 적에는 이 면도날이 정말 잘 듭니다. 조심해서 탁 깔끔하게 이렇게.
이래 직근이나 이래, 이런 것들은 어, 소쿠리에다가 딱 심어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할 겁니다. 아, 보십시오. 빵빵하게 이렇습니다. 보통 좀 크고 이랬는데 참 어떤 꽃이 필지. 이것도 홍색입니다. 아, 목대도 좋고 정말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산에서는 아니지만 우리 어, 산지에서 나온 자생 어, 육지 한란입니다. 이걸 육지 한란이라고 하는데, 자, 자, 또 오늘 어, 우리가 보기 산책하기도 힘들고 귀한 육지 한란을 오늘 영상에 담아서 어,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주말 잘 보내시고, 어, 지금 코로나가 엄청나게 번져가 있습니다. 누가 걸렸는지도 모르니까 항상 사람 만날 적에나 어디 가실 적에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안 걸리도록 조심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자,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? <laughs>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